3학년 여러분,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에 대해 배우는 도덕 시간입니다. 4단원 아껴 쓰는 우리. 네 번째 시간, 아껴 쓰는 마음을 길러요. 오늘의 배움 문제. 은 생활 속에서 시간과 물건을 소중히 여기고 절약하는 마음을 길러봅시다. 교과서 82쪽입니다. 82쪽을 함께 읽어봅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건을 소중히 여기고 아껴 쓰려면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할까요?
생활 속에서 절약하는 마음을 길러봅시다.
생활 속 이야기. 지난 일주일 동안 시간과 물건 아껴 쓰기를 잘 실천했나요? 자신이 생활 속에서 실천한 내용을 생각그물로 나타내어 봅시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82쪽 빈칸에 적어보세요. 예시답변과 비교해봅시다.
저는 등교 시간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도 적어보았어요.
좋아요. 앞으로도 꾸준히 실천해보면 좋겠네요.
저는 물건을 아껴 쓰는 것 중 휴지를 아껴 쓰기로 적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일회용품을 많이 쓰게 되는데 환경을 생각하며 일회용품도 줄여보았습니다.
좋아요. 교과서 83쪽을 봅시다. 인성 쑥쑥. 새 드레스의 비밀을 보고 물음에 답하여 봅시다.
새 드레스의 비밀. 어느 나라에 늘 새 드레스만 입고 싶어하는 여왕이 살고 있었어요. <laughs> 오늘은 무슨 드레스를 입을까? 나는 새 옷 입는 것이 너무 좋아. 여왕은 날마다 아름다움을 뽐내고 싶어서 파티를 열었죠. 여왕님은 한 번 입은 옷은 다시 입지 않고 버리는 낭비하는 습관이 있었답니다. 여봐라! 지금까지 입어보지 않은 더 아름답고 화려한 드레스를 가져오너라. 여왕의 명령에 신하는 고민에 빠졌어요. 여왕님, 그게 이제 드레스를 만들 옷감이 없사옵니다. 전에 입으셨던 드레스를 입으시면 어떠실지요? 싫다. 아니, 네가 죽고 싶은 것이냐?
여왕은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화가 나서 호통을 쳤어요. 내일까지 새 드레스를 만들어 오지 않으면 너를 가만두지 않을 테다. 알겠느냐? 네, 네, 알겠습니다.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어떻게 하지? 어디서 새롭고 멋진 옷감을 구한단 말인가? 신하는 재단실 의자에 앉아 깊은 한숨을 쉬며 슬퍼했어요. 그때 왕궁에서 청소하는 소녀가 빗자루를 들고 재단실로 들어왔어요. 소녀는 알록달록 예쁜 앞치마를 두르고 머릿수건을 쓰고 있었어요. 청소를 해도 될까요? 나중에 하려무나. 내가 지금은 몹시도 괴로우니. 고개를 들고 소녀를 돌려보내려 하던 신하는 소녀를 보자 깜짝 놀랐어요. 잠깐만, 이런 옷감은 처음 보는 건데? 신하는 소녀가 입고 있던 조각조각 퍼즐처럼 생긴 앞치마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어디서 이런 옷감을 구했느냐? 이건 왕궁을 청소하다가 버려진 천조각들을 모아서 제가 만든 것이옵니다. 그럼 이게 왕비님의 드레스를 만들고 나서 내가 버린 천조각들로 만든 것이란 말이냐? 네, 작은 천조각을 하나하나 이어서 만든 것이에요. 아, 놀랍구나. 내가 쓸모없다고 버린 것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앞치마가 되다니. 소녀가 입고 있는 앞치마는 여러 가지 천조각들이 아름답게 어우러져 꽃밭처럼 보였어요. 머릿수건은 마치 꽃 위에 앉은 나비 같았고요. 얘야, 혹시 내가 버린 천조각들을 더 가지고 있느냐? 그럼요. 버리신 남은 천들을 제가 다 모아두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버리신 드레스로 동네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활동하기 편한 옷들을 만들어 선물해 주었는거려. 소녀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잘 됐구나. 그럼 그 천조각들과 드레스를 다시 나에게 팔렴. 정말요? 알겠어요. 당장 가져올게요. 신하는 소녀에게 큰 돈을 주고 자기가 버린 천조각들과 헌 드레스를 다시 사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 꽃 모양, 별 모양으로 오려서 드레스를 만들었어요. 우와, 새 드레스를 완성했다. 이게 모두 그 어린 소녀 덕분이야.
드디어 드레스를 완성한 신하는 기쁜 마음으로 왕비님에게 한 걸음에 달려갔어요. 여왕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새 드레스를 만들어 왔습니다. 오, 정말 처음 보는 드레스구나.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어디서 이렇게 예쁜 옷감을 구했느냐? 청소하는 소녀에게 받은 것입니다. 소녀는 제가 버린 천과 한 번 입고 버린 드레스를 모두 모아두었답니다. 그랬구나. 우리가 버린 것들이 이렇게 새롭고 아름다운 옷이 될 수 있다니. 내게 소중한 깨달음을 준 그 소녀에게 큰 상을 내리도록 하라. 그리고 너에게도 큰 상을 내리겠노라. 여왕님, 감사합니다. 신하는 이 기쁜 소식을 어린 소녀에게 전해주었어요. 얘야, 쓸모없다고 버린 이 작은 조각들이 이렇게 귀중하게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어서 참 고맙구나. 나도 네게 상을 주고 싶단다. 네가 내 목숨을 살렸으니 앞으로는 청소 말고 나와 함께 드레스를 만드는 일을 도와주지 않겠니? 네? 정말요? 감사합니다. 예쁜 드레스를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이 제 꿈이었답니다. 소녀는 작은 것도 소중하게 다루라고 가르쳐주신 할머니께 기쁜 소식을 전하러 달려나갔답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83쪽 아래의 세 가지 질문에 답하여 보세요. 마지막 질문은 세 가지 이상 써보세요.